아버지를 막으려면 도시로 침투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로봇 전투장을 통과해야 해요.
로켓 연발탄.
Jackpot.
아니, 이게 뭐죠?
로켓 연발탄.
저기도 투기장에 들어온 모양입니다.
로켓 연발탄. 차단. 차단.
앞자석에 앉은 분들에게 드리는 당부의 말씀!
장신구 써라.
피가 튀기니 조심하세요.
로켓 연발탄. 폭파. 로켓 연발탄. 로켓 연발탄. 폭파.
홍영불.
로켓 연발탄. 로켓 연발탄.
협동. 홍영불.
공개상으로 아주 이례적인 일이군요.
대재앙 사용 가능.
방문객들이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때가 왔군요, 여러분.
서약 사용 가능.
통통격투 경기장에 살아있는 전설을 소개합니다. 백금 난타로봇과 무자비 노움전차.
이 투기장만 지나면 바로 도시 입구예요.
협동.
입구 가는 길을 확보할 때까지 버티셔야 해요.
적 뒤집개. 백금 강타.
난 놈전차에 이십만 골드 걸겠어.
적개심 사용 가능.
홍영불.
배틀 지뢰.
협동.
질럼 강타. 우린 죽는 거 아니에요?
어격 사용 가능.
확실하게 돈을 못 걸면 내가 왜 살아있겠어?
적 뒤집개. 백금 강타.
협동.
배틀 지뢰.
대재앙 사용 가능.
질럼 강타.
마법 이십오.
최대 추진. 백금 장갑.
홍영불.
백금 강타.
홍영불.
와우! 기계톱니 여러분, 전력던 일이
백금 장갑.
협동.
일어났습니다. 저도 격투에 뛰어들게 된 것 같아요.
홍영불.
질럼 강타. 적 뒤집개.
하지만 걱정은 말아요.
회피 십오.
무슨 일이 있어도 경기는 빠짐없이 중계해드릴 테니까요.
백금 강타.
서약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Jackpot.
지불정 사용 가능.
장신구 사용 써라.
뒤집개. 질럼 강타.
적개심 사용 가능.
최대 추진.
협동. 홍영불.
백금 강타. 백금 장갑. 백금 장갑.
난 갈래.
협동.
적 뒤집개.
홍영불.
질럼 강타.
홍영불. 협동.
배틀 지뢰.
Jackpot.
백금 강타.
적 뒤집개.
홍영불.
최대 추진. 진염 강타.
협동.
백금 강타. 적 뒤집개.
홍영결의 사용 가능.
백금 장갑. 진염 강타.
서약 사용 가능.
배틀 지뢰.
적개심 사용 가능.
백금 강타. 적 뒤집개.
홍영불.
백금 강타. 진염 강타.
협동. 홍영불.
적 뒤집개. 백금 강타.
협동.
백금 장갑. 지뢰. 진염 강타. 전화 폭풍.
홍영불.
백금 강타.
서약 사용 가능. 협동.
백금 장갑.
우리 친구들의 깜짝 놀랄 승리입니다. 하지만 놈들을 쓰레기와 함께
지불정
장신구 사용 가능.
쓸어버릴 거예요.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아직 사용할
장신구 써라. 협동.
부식성 오물. 초강력 드릴.
홍영불. 홍영불. 협동.
부식성 오물.
홍영불.
부식성 오물.
협동.
회피 십오.
홍영불.
부식성 오물.
대재앙 사용 가능.
협동. 길물약 사용 가능. 협동.
초강력 드릴. 부식성 오물.
홍영불. 서약 사용 가능. 홍영불.
부식성 오물.
적개심 사용 가능.
홍영불.
부식성 오물.
대재앙 사용 가능. 마법 이십오.
홍영불.
공영불. 협동. 서약 사용 가능.
부식성 오물.
대재앙 사용 가능.
협동.
Jackpot.
협동.
부식성 오물.
지불정
장신구 사용 가능.
Jackpot.
사용 가능.
공영불. 협동.
War.
불타는 부식성 오물.
협동.
적개심 사용 가능.
공영불. 결의 사용 가능. 협동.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불타는 턱.
대재앙 사용 가능.
Jackpot.
공영불.
불타는 턱.
협동.
당신에게 턱.
협동. 서약 사용 가능. 공영불. 공영불.
Jackpot.
협동.
불타는 턱.
공영불.
대재앙 사용 가능.
당신에게 턱.
협동. 공영불.
적개심 사용 가능.
쿠조야, 뭐라? 아래 조심해.
공중투하. 이글거리는 이빨. 불꽃 배출.
진작 산책을 할 걸 그랬네.
공영불.
이글거리는 이빨.
아래 조심해.
공중투하.
마음껏 뛰어노르렴.
지불정 사용 가능.
장신구 사용 가능.
이글거리는 이빨.
공영불.
불꽃 배출.
진작 산책을 할 걸 그랬네.
Jackpot.
장신구 써라.
이글거리는 이빨.
적개심 사용 가능.
아래 조심해.
공중투하.
서약 사용 가능.
마음껏 뛰어노르렴.
Jackpot.
공영불.
이글거리는 이빨. 불꽃 배출.
진작 산책을 할 걸 그랬네.
공영불.
Jackpot.
이글거리는 이빨.
아래 조심해.
공중투하. 폭발 도약.
마음껏 뛰어노르렴.
이글거리는 이빨. 불꽃 배출.
진작 산책을 할 걸 그랬네.
적개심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이글거리는 이빨.
아래 조심해.
공영불.
공중투하.
Jackpot.
폭발 도약.
마음껏 뛰어노르렴. 이게 무슨 짓이야! 이 괴물들! 재설계하는데 몇 주는 걸린단 말이야!
협동. 공영불.
불타는 턱.
Dwarf.
협동. 공영불. 생석 사용 가능. 협동. 장신구 사용 가능.
지불정 사용 가능.
불타는 턱.
공영불.
대재앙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경고. 비기계 생명체 과다 감지. 경고.
시민들에게 전한다. 부디 외출을 자제하도록. 경비병이 혼란 진압을 위해 순찰을 돌고 있다.
길물약 사용 가능.
Jackpot.
장신구 써라.
대인 다람쥐.
협동. 공영불. 공영불. 협동. 결의 사용 가능.
대인 다람쥐.
그래, 내 하급 발명품 몇 개를 부쉈더군.
대재앙 사용 가능.
더 발전된 기계는 어찌 처리하는지 지켜보겠다.
협동.
굽이치는 감전, 무전 발생. 굽이치는 감전.
공영불.
굽이치는 감전.
서약 사용 가능. 협동. 공영불.
적개심 사용 가능.
War.
협동.
대재앙 사용 가능.
굽이치는 감전.
Jackpot.
무전 발생.
협동.
굽이치는 감전.
공영불. 협동. 공영불.
그래, 조금은 실력을 갖추었더군. 하나, 그것도 새 발명품 앞에선 무용지물일 터.
음파파동.
서약 사용 가능.
음파파동.
공영불.
음파파동. 축전기 방전.
지불정 사용 가능.
장신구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해피 십오.
음파파동.
공영불.
대재앙 사용 가능.
음파파동. 음파파동. 축전기 방전.
스파크 플럭스, 침입자들이 외곽 방어선을 뚫었다. 도시의 놈들 납치가 풍기지 않게 해. 도시 방어 장치를 이미 켜두었습죠, 폐하. 이 유기체들은 우리 도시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겁니다.
이 로봇들에게 감지당하지 마세요. 증기 안에 있으면 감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경고, 비기계 생명체 과다 감지. 경고.
적개심 사용 가능.
보호막 생성기.
응원에 온 걸
정비 부비치는 감정.
War.
환영한다.
Jackpot.
살짝 다듬어야겠구나. 내 장미는
대인 다람쥐 정렬.
홍영불,
세계 최고급 품종이라고.
혼란 은희 만개 정렬.
이게 바로 화형상구다.
정비. 보호막 생성기.
Jackpot.
정비 다람쥐.
배제한 사용 가능. 마법 이십오.
War.
부비치는 감정.
홍영불,
가지치기 좀 해야겠는걸?
협동, 홍영불,
Jackpot.
대인 다람쥐. 정비.
서약 사용 가능.
혼란 폭탄.
내 장미는 가지치기 좀 해야겠는걸?
만개 정렬. 은닉 화염포.
홍영불,
이게 바로 화형상구다.
협동. 적개심 사용 가능.
홍영불, 딜물약 사용 가능.
혼란 폭탄.
가지치기 좀 해야겠는걸?
홍영불,
혼란 폭탄.
내 장미는
서약
만개 정렬.
세계 최고급 품종이라고.
사용 가능.
은닉 화염포.
곧 가지치기 좀 해야겠는걸?
홍영불,
혼란 폭탄.
장신구 사용 가능.
지불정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홍영불,
가지치기 좀 해야겠는.
당신의 생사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혼란 폭탄.
내 장미는 세계
식물 활성화.
서약 사용 가능.
최고급 품종이라고.
은닉 화염포.
이건 옳지 않아.
Jackpot.
홍영불,
음파 파동. 음파 파동.
회피 십오.
격동. 격동.
음파 파동.
마법 이십오.
공영불. 격동.
Jackpot.
공영불.
음파 파동.
결의 사용 가능.
저 탈 것을 이용하면 메카곤의 탑으로 갈 수 있어요.
서약 사용 가능.
내 비뚤어진 아들이 돌아왔구나. 여기까지 오다니 참 기특도 하지.
당신은 이제 내 아버지가 아니라 작동을 멈춰야 할 고장난 기계일 뿐이야.
불쌍한 것, 왜 진실을 받아들이지 못할꼬?
격동. 적개심 사용 가능.
육체의 저주가 온 아제로스에 만연해 있어. 나는 그걸 기계의 순수성으로 대체하려는 거다.
대인 다람쥐. 보호막 생성기.
Jackpot.
격동. 공영불.
무전 발생.
격동.
차단. 무전 발생. 대인 다람쥐.
공영불. 격동.
보호막 생성기.
공영불.
대인 다람쥐.
격동. 공영불. 격동.
무전 발생. 차단. 방어장치. 무전 발생.
공영불.
War.
대인 다람쥐.
대재앙 사용 가능.
방어장치.
서약 사용 가능. 장신구 사용 가능.
지불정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보호막 생성기. 무전 발생.
완벽함을 목도하라.
Jackpot.
장신구 써라.
재설정.
내 표적 시스템을 피할 순 없지.
Jackpot.
재설정.
내 표적 시스템을 피할 순 없지.
공영불.
재설정. 이륙.
자기력 공격 개시.
절단 방송.
생석 사용 가능.
내 표적 시스템을 피할 순 없지.
재설정.
공영불.
내 표적 시스템을 피할 순 없지.
적개심 사용 가능.
재설정.
자기력 공격 개시.
서약 사용 가능.
절단 방송.
공영불.
내 표적 시스템을 피할 순 없지.
Jackpot.
재설정.
공영불.
내 표적 시스템을 피할 순 없지.
재설정.
자기력 공격 개시.
Jackpot.
공영불.
절단 방송.
공영불.
단계 전환.
날 이겼다고 생각했느냐?
길물약 사용 가능.
멍청한 것들! 너희 녀석
지불정 사용 가능.
장신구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나다 또 부수는 거다. 진정한 화력을 맛보고 싶다고? 기꺼이 보게 해주지.
재설정.
무기로 동력 집중!
Jackpot.
재설정. 당신에게.
서약 사용 가능.
재설정. 재설정. 자기력 폭발.
추진기 가동!
공영불.
마법 이십오.
공영불.
대포 완전 충전!
재설정. 당신에게. 재설정. 재설정.
Jackpot.
서약 사용 가능.
재설정.
적개심 사용 가능.
대포 완전 충전!
재설정. 당신에게.
공영불.
재설정.
결의 사용 가능.
자기력 로켓 재설정.
추진기 가동! 무기로 동력 집중!
재설정. 당신에게
공영불. 생석 사용 가능. 공영불.
재설정. 재설정.
서약 사용 가능. 장신구 사용 가능.
Jackpot.
재설정.
적개심 사용 가능.
단계 전환.
공영불. 쐐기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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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환 말고 쐐기돌 바꿔.
잘했어. 필름을.